컨설턴트, 멘토, 강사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요? 똑같이 시작했는데 누군가는 연봉 1억 원을 넘고 누군가는 1년 만에 포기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멘토 K입니다. 요즘 컨설팅, 멘토링 강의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에서 진짜 성공하는 사람은 10%도 안 됩니다. 그럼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오늘은 컨설턴트, 멘토, 강사로 성공하는 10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봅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성공하는 컨설턴트, 멘토, 강사의 10가지 특징. 1. 내가 누구를 도울 것인지 고객을 명확히 정의한다. 실패하는 사람, 그냥 모든 기업을 돕겠습니다. 성공하는 사람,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의 온라인 마케팅을 실무 중심으로 컨설팅합니다. 특정 대상 타겟층을 정확히 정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가? 이걸 명확히 정하세요. 2. 지식이 아니라 경험을 판다. 결과 중심 사고. 실패하는 사람, 저는 이론적으로는 다 알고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 저는 실제로 5개 기업을 성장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기업과 소상공인이 원하는 것은 이론이 아니라 성과입니다. 내가 도와준 기업 성과 실전 경험을 강조하세요. 3. 브랜딩에 투자한다. 자기 홍보 필수. 실패하는 사람, 좋은 실력만 있으면 알아서 찾아오겠지. 성공하는 사람, 내 강의, 컨설팅을 유튜브, 블로그, SNS에서 지속적으로 알리겠습니다. 나를 모르면 고객이 올 수 없습니다. 강력한 브랜딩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콘텐츠를 쌓아야 합니다. 4. 디지털 AI 활용 능력을 키운다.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실패하는 사람, 난 그냥 내 경험대로 하면 돼. 성공하는 사람, AI, 빅데이터, 디지털 마케팅을 활용해 더 효과적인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챗GPT, 구글 제미나이, 동영상 AI tool 등을 활용해 컨설팅 효과를 극대화하세요. 온라인 강의 플랫폼, 챗봇, AI 기반 콘텐츠 제작 툴을 적극 활용하면 경쟁력이 올라갑니다. 고객 성공 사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실패하는 사람, 나는 그냥 강의만 하면 된다. 성공하는 사람, 내 컨설팅을 받은 고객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준다. 실제 컨설팅 사례, 매출 상승 데이터, 고객 리뷰를 적극 활용하세요. 6. 고객의 문제를 듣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한다. 실패하는 사람, 나는 항상 같은 방식으로 컨설팅합니다. 성공하는 사람, 고객마다 상황이 다르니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마다 문제, 니즈 해결책이 다릅니다. 나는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7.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콜라보 and 협업. 실패하는 사람, 나는 혼자서 할 수 있어. 성공하는 사람, 다른 컨설턴트 강사들과 협업하며 성장하겠습니다. 다른 전문가들과 협업하면 더 큰 기회가 옵니다. 공동 강의, 공동 컨설팅, 파트너십을 활용하세요. 8. 자신만의 컨설팅 방법론과 도구를 활용한다. 실패하는 사람, 그냥 남들이 하던 대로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 나는 고객 맞춤형 컨설팅 프레임워크를 적극 개발해 활용하고 있습니다. SWOT 분석, 4P 마케팅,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외 타겟 시장에 맞는 자신만의 컨설팅 도구를 개발하세요. 고객이 신뢰할 수 있도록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방법론을 구축하세요.
9. 컨설팅 보고서 작성 역량이 뛰어나다. 실패하는 사람 말로만 컨설팅하고 끝입니다. 성공하는 사람 컨설팅 후 체계적인 보고서를 제공해 실행 가능성과 주관기관의 신뢰도를 높입니다. 컨설팅이 끝난 후 실행 가능한 보고서 제공이 중요합니다. 보고서는 문제 분석, 해결책, 실행 계획, 기대 효과 순으로 정리하세요. 10. 항상 열린 사고로 새로운 지식을 쌓는다. 실패하는 사람 나는 이미 다 알고 있다. 성공하는 사람 최신 트렌드를 공부하고 새로운 분야를 지속적으로 배웁니다. 생성형 AI, 숏폼, ESG, AI 기반 콘텐츠 도구 등 새로운 트렌드를 학습하고 컨설팅에 적용하세요. 지속적인 공부와 성장만이 성공하는 컨설턴트가 되는 길입니다. 위 내용을 정리하면 성공하는 컨설턴트 멘토 강사의 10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고객을 명확히 정의한다. 2. 지식이 아니라 경험을 판다. 3. 브랜딩에 투자한다. 4. 디지털 AI 활용 능력을 키운다. 5. 고객 성공 사례를 적극 활용한다. 6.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한다. 7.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한다. 8. 자신만의 컨설팅 방법론과 도구를 활용한다. 9. 컨설팅 보고서 작성 역량이 뛰어나다. 10. 항상 열린 사고로 새로운 지식을 쌓는다. 이 10가지를 실천하면 당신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멘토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